전라북도가 새해를 맞아 도정 운영 계획을 발표했습니다. 핵심은 전라북도의 산업 지도를 바꾸는 원년으로 만들겠다는 겁니다. 송하진 도지사는 이 자리에서 그동안 관심을 모아온 삼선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. 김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삼백 메가와트의 대규모 태양광 발전 시설이 들어선 새만금 산업단지입니다. 온실가스 배출 없이 팔만 가구가 쓸 수 있는 전력이 생산됩니다. 풍력과 수소, 연료전지 등 신재생에너지 관련 시설도 들어설 예정입니다. 전라북도는 이런 신산업의 경쟁력을 다른 지역보다 선점해 높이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 자동차와 조선 등 기존 산업은 체질을 바꾸는 등 전북의 산업 지도를 생태 문명 산업 중심으로 새롭게 그리는 원년으로 만들겠다고 설명했습니다.
산업의 체질을 강화하고 생태계를 완벽하게 구축할 때 전라북도는 백년, 천년 먹거리의 토대를 확실하게 조성하게 될 것입니다.
송하진 도지사는 새해 도정 운영 계획을 설명하는 기자회견에서 삼선 출마도 공식화했습니다. 지난 팔 년간 추진한 여러 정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려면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겁니다. 전북에서는 도지사 삼선에 도전하는 건 송 지사가 처음입니다.
지금 착실히 가고 있는 수많은 산업들에 매진해서 결코 누수가 없도록 하는 것도 제가 할 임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.
예상대로 송 지사가 삼선 도전 의사를 공개적으로 밝히면서 도지사 선거 경쟁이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됐습니다. 민주당에서는 송 지사와 함께 재선 국회의원인 김윤덕, 안호영 등 세 명이 본선 같은 경선을 치를 것으로 보입니다. 국민의힘에서는 김영호 남원 임실 순창 당협위원장이 출마를 선언했습니다. JTV 뉴스 김진영입니다.